매주 금요일 전국의 가장 뜨거운 현안을 여야 의원 두 분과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최고의 정치. 오늘도 두 분 나와주셨는데요. 오늘은 새로 함께해 주시는 분이 나와주셨습니다. 새로 오시는 분부터 소개해도 되겠죠?
물론이죠.
<laughs> 더불어민주당의 표창원 의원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표창원입니다.
예, 그리고 자유한국당 김영우 의원님은 여전히 자리를 지키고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계속해 주셔서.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자, 이게 전국 현안을 얘기하는 건데, 정치권의 현안을. 오늘 또 블랙리스트 의혹, 청와대에서는 블랙리스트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은 그 리스트 의혹을 지금 다뤄야 되는데요. 이게 시작하기 전에 표창원 의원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좀 어떤 민생 현안, 어떤 정책 이런 것들을 좀 얘기를 해야 되는데 맨날 이런 얘기를 해서 좀 <laughs> 그렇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런 얘기를 안 할 수 있게끔 해주셨으면 좋겠다.
네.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뭐 전적으로 공감하고요.
예.
깊은 반성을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러면은 이 주제는 이제 환경부 블랙리스트 의혹이지 않습니까? 김영우 의원님이 먼저 얘기를 좀 꺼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자유한국당 쪽에서는 굉장히 좀 강하게 발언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전 정권에 능가하는 초대형 블랙리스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부분이 그런지 좀 말씀해 주세요.
네, 네. 그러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그렇게 봅니다. 블랙리스트는
네,
전 정권이든 현 정권이든 만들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예, 그런 작업을 하면 안 됩니다. 그게 기본 전제가 좀 돼야 되겠고요. 다만 현 문정권, 문재인 정권에 우리가 크게 실망하는 이유는
네,
이것을 해놓고도 안 했다라고 이제 거짓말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이 실망하는 겁니다.
네,
청와대 대변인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 문재인 정부는 민간 사찰의 유전자 DNA가 없다, 없는 정부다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네,
불과 한 두 달 정도 전에.
네,
그런데 지금 뭡니까? 환경부 블랙리스트 사건을 지금 서울 동부지검 형사 6부에서 수사 중이잖아요.
네,
그런데 환경부 직원들이 지금 속속 증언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환경부 블랙리스트가 청와대 인사수석실에 또 보고가 됐고 또 지시를 받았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다.
네,
환경부도 처음에는 이런 그 환경부 블랙리스트를 이런 문건을 만든 적도 없다. 이렇게 얘기했다가 지금은 이제 환경부 직원들이 이것을 다 장관께 보고했고 또 청와대까지 보고가 됐다. 이렇게 증언들을 하고 있단 말이죠.
네,
이런 게 지금 언론 뉴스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은 기막힌 일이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얘기까지 지금 시중에 나돌고 있지 않습니까? 현 정부가 만든 것은 체크리스트라는 거 아니에요?
예,
청와대에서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내 책 남불이라고 내가 만들면 체크리스트고 남이 만들면 블랙리스트다 이런 말이 있는데 이것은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고요. 또 하나 포인트는 그거죠.
할 말씀이 많으시군요.
김태우 감찰반원이 자신의 비리를 덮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여권에서도 계속 비판을 해왔습니다만은 결국 블랙리스트와 관련해 가지고는 김태우 감찰반원의 그 증언이 언급이 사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laughs> 예. 네.
그래서 이번 기회에 검찰도 정치검찰이라는 오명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좀 제대로 수사를 했으면 좋겠는데 모르겠습니다.
네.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일단 표창원 의원님 얘기를 듣고 나서 좀 진행을 해볼게요.
네, 우선 저는 김영우 의원님 말씀하신 전 정권이든 현 정권이든 나쁜 일은 또는 불법적인 일은 다 안 된다.
네.
전적으로 동감을 합니다.
예.
다만 그 민간인 불법 사찰이라는 블랙리스트의 본질과 인사권 범위 내에 있는 공직자에 대한 공직감찰 그리고 인사 동향 관리는 전혀 다른 차원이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네.
또 하나는 지난 정권의 블랙리스트가 문제가 됐던 것은 특히나 문화예술인들, 자유가 가장 중요시되는 그분들의 뭐 작품이라든지 그 활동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마음에 안 들면 블랙리스트를 작성해서 그들의 어떤 소위 말해서 밥줄을 끊는 지원을 못하게 하고 일자리를 뺏고 하는 문제들이 2만여 명을 대상으로 행해졌던 광범위한 문제가 있었죠.
네. 네.
그래서 이것은 국가 권력이 민간인에 대해서 특히 국민에 대해서 헌법적 권리를 지대하게 침해한 심각한 권력 농단이라서 문제가 된 것이고요.
네.
그렇다고 해서 공무원이라고 해서 직권을 남용할 정도의 강압이라든지 강요를 통해서 뭐 사임 압박을 넣는다? 저는 그거 옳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검찰이 진행하는 수사에 있어서 위법 사항이 발견되면 뭐 철저하게 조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하나만 좀 김영우 의원님을 포함해서 우리 자유한국당 의원님들께 제안드리고 싶은 것은 이번에 본질을 보면 대부분이 그 24명인가가 대상이 되는 공공기관장들 중에 네, 환경부 산하에 대부분은 임기를 다 채웠습니다.
환경부 산하요? 예. 네.
5분인가가 임기 전에 사임한 것으로 나타나는데 그분들 대부분이 전 정권의 정치적 낙하산 인사들이에요.
네.
그래서 이분들이 임기가 끝났으면 나가야 되지 않느냐라는 그런 많은 여론들이 아마도 좀 그 진행 과정에서 뭔가 잘못된 부분도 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저는 그런 부분들이 정리가 되는 것은 옳다고 봐요.
네.
그런데 그 다음에 그러면 대신 채워지는 사람들이 누구냐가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만약에 또 똑같이 전 정권처럼 우리 측의 무슨 뭐 기여한 정치적 인사들이라든지 또는 그 자리에 있어서는 안 될 뭐 전문성이나 자격이 전혀 없는 분들을 그쪽에 채워넣었다라든지 이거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건 뭐 전 정권과 똑같은 일을 반복하는 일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앞으로도 이런 일이 없도록 해당되는 자리에 전문가와 적임자가 갈 수 있도록 함께 좀 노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도가 필요하면 제도를 고치고 법이 필요하다면 법을 고치고요.
예.
그다음에 뭐 징계나 처벌이 필요하다면 처벌을 통해서라도 그 부분은 제가 제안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두 분의 말씀이 좀 일치하는 부분들이 좀 많이 있네요.
그럼요.
예.
이런 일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은 이것은 명약관화한 일이에요.
예.
이것은 이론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네.
근데 제가 한 가지 이제 좀 덧붙이고자 하는 점은 이번에 그 환경부 감사관실 그 컴퓨터에서 이제 발견된 산하기관 임원 조사 사항이라고 하는 이 문건.
네.
여기에는 그런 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 정권이 임명한 그 환경부 산하기관의 임원에 대해서 타깃이라는 표현을 써가면서 이 사람들, 그러니까 전 정권이 임명한 이 사람들, 이 타깃이 끝까지 물러날 때까지, 이 목적이 달성될 때까지 무기한 감사를 지속해야 된다. 이렇기 때문에 이게 블랙리스트라는 겁니다.
네.
정상적인 인사 관리를 한다든지 정상적인 어떤 인사와 관련된 업무가 아니라 타겟을 정하고, 이건 완전히 사냥감이잖아요. 이렇게 사냥감을 딱 정하고 물러날 때까지 계속 감사를 할 것을 이 보고서에 다 이게 담아져 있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 감사 대상 임원들에 대해서도 이 업무 추진비, 정말 몇만 원짜리 업무 추진비라든지 이런 거를 계속해서 끈질기게 감사했다 그러는데, 이것은 너무나 있을 수 없는 일이다. 특히 전 정권이 임명한 인사들의 정치 성향을 조사시켰다는 겁니다. 그것은 일반적인 인사 관리가 아니죠.
표창원 의원님은 지금 저런 일이 실제로 있었다면은 부적절했고 어떤 조치가 취해져야 된다, 처벌을 하든지 이렇게 아까 말씀하신 부분이죠.
네, 그러니까 불법 부당한 일이 발견된다면 당연히 원칙에 따라서 법에 따라서 처리 처벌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예.
다만 이제 아쉬운 것은 언제나 이런 문제가 불거졌을 때 저희도 아마 과거에 그런 일이 있었을 겁니다. 어떤 정쟁의 도구로 삼고 확대하고 침소봉대해서 뭐 정권을 흔들고 지지율을 떨어뜨리는 도구로 사용한다.
네.
그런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되어버리면 상대방 측, 여당 측도 방어 모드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니 본질은 사라져버리거든요.
예.
진실 규명이 어려워지고 책임자 처벌은 온데간데 없어져 버리고 서로 간의 공방만 일삼다가 국민들은 피로해지고 이건 좀 피하자는 거죠. 그래서 자유한국당도 이제까지 어떤 뭐 이 문제가 덮이지 않도록 하시는 차원에서라면 뭐 그럴 수 있겠지만 이제는 좀 하나하나 차분하게 검찰 수사도 지켜보고 미진하다면 그 다음에도 다른 뭐 특검 카드도 있고 하니까요.
네. 제가 하나 더 여쭤보면요, 표창원 의원께 아까 김영우 의원이 청와대 반응에 대해서 말씀하셨지
네.
네.
않았습니까? 처음에는 모른다라고 얘기했어요. 이런 리스트 없다, 모른다.
네, 네,
그리고 이제 DNA 얘기는 좀 붙인 얘기겠지만은, 덧붙인 얘기겠지만은, 그리고 지금은 체크리스트다, 합법적인 체크리스트다, 이렇게 말을 사실상 좀 바꾼 거예요.
네, 예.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그래서 일단은 좀 종합적으로 사실관계를 따져봐야 되겠지만 제가 지금 파악한 바로는 우선은 처음에 제기됐던 문제는 민정수석실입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예, 김태우 전 감찰관도 그렇고요. 그래서 민정수석실에서 주도하거나 혹은 지시해서 이루어진 일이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지만 민정수석실에서는 전혀 이 사안은 알지도 못했고 보고받은 바도 없다.
네.
이것은 사실이에요. 지금까지는. 전혀 민정수석실 관련된 건 예, 그렇죠.
네. 인사수석실로 간 거죠, 이거는.
그러니까 그 이후에 이제 인사수석실과 관련된 문건이 또는 보고자료가 확인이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검찰에서 나오는 건데 그게 어느 정도이며 아래에서 위로 간 건지 위에서 아래로 간 건지 누가 만들어서 어떻게 이루어진 건지는 아직 다 파악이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청와대라는 것을 한 덩어리로 보고 민정수석실에서 한 이야기와 인사수석실의 한 이야기가 하나의 몸체에서 서로 다른 이야기를 했다.
네.
이렇게 접근하면 좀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우선 그 청와대에서 이야기한 민간인에 대한 불법 사찰은 DNA 자체가 없다라는 것은 아직까지는 사실로 확인되고 있어요. 그 공직 관리 차원에서 전 정권 인사들을 예를 들어 이제 좀 환경 같은 경우에도 전혀 정책 기조가 다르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전 정권 인사들이 특히 정치 성향을 많이 띈 분들이 있을 경우에 현 정권의 환경 정책 집행이 잘 안 될 거 아니겠어요?
예.
그런 차원에서 이루어진 것이라면 사실 만약에 불법적 요소가 없다면 사실 뭐 그것이 공직기관 관리나 인사관리 원칙에 맞다고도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지금 <laughs> 나온 자료나 문건에 아까 김영우 의원님 말씀하신 표현들은 지나칩니다. 그리고 불법적 요소도 있어 보이고요.
네.
이것이 사실이라면 그래서 아마 검찰 수사를 통해서 밝혀질 텐데 그렇게 다 밝혀지기 전까지는 아직까지는 어떤 문건이 나왔다라든지 이런 이야기가 있다라는 것을 가지고 조금 지나치게 확대 해석하는 것은 좀 경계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예. 예, 김영우 의원님.
네, 우리가 사실이 아닌 거를 사실인 양 이야기하면 안 되죠. 그것은 청와대도 마찬가지고 여당도 마찬가지고 야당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실체적인 진실은 검찰 수사 또 재판 종결까지 두고 봐야 되는 거죠.
네. 네.
그것을 논하는 건 아니고요. 다만 지금 청와대는 계속해서 현재까지 검찰 수사 결과 여러 가지 증언들이 나오고 있다고 하는 이런 와중에도 끝까지 우리가 만든 것은 블랙리스트가 아니고 체크리스트다. 그리고 블랙리스트라는 먹칠, 딱지를 붙이지 마라. 이 청와대 대변인이 이렇게 계속 얘기한단 말이죠.
네.
그리고 문정부의 그 민간 사찰에 대한 DNA, 유전자가 없다. 이거는 사실은 국민을 향한 막말입니다. 아니 여당이든 야당이든 어떻게 유전자를 들먹여요.
예.
그래서 저는 청와대의 이 어떤 태도 이런 거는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로남불이 아니냐. 더더군다나 촛불 민심이나 촛불 혁명에 기반한 사람이 먼저인 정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이렇게 이런 사태가 벌어지면은 이것에 대해서는 초장부터 사실은 청와대에서는 사실이 규명되기 바란다. 그리고 검찰이 제대로 수사를 해달라라고 하는 게 도의예요. 도리고. 그런데 문정권은 민간 사찰의 DNA가 없다.
네.
이렇게까지 이야기하고 지금은 또 말을 바꿔서 이제서야 검찰 수사를 지켜봐야 된다. 이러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것은 청와대의 어떤 태도, 문정권의 태도에 대해서는 굉장히 실망스럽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표창원님 할 말씀 있으시면 짧게 하고 다음 좀 얘기를 좀 진전시켜 볼게요.
아마 지금 김영우 의원님 말씀이 그 모범 답안 같습니다. 어떤 모든
아유,
오늘 분위기가
국가기관이나
오랜만에 이거 감사합니다.
좋은데요, 오늘.
<laughs> 아니요, 그러니까
<laughs>
<laughs>
저도 뭐 마찬가지예요. 언제든 스캔들이나 문제가 불거지면 이 실체가 알기 어려워요.
예. 네. 예.
청와대에서도 아마 그런 이야기를 했을 때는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야. 우리는 이런 걸 하지 않아.
예.
라는 어떤 정서가 강했을 텐데 청와대에 있는 비서관 행정관 중에 어떤 누군가가 어떤 일을 했을지 이 부분은 전수조사된 상태가 아니거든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건 도대체 우리한테 맞지 않는 가짜뉴스야 라는 반응이 나왔었던 것 같은데요.
네. 예.
그 부분은 아마 나중에 그것이 아니게 되었을 때 당혹스러운 상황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대외 홍보의 원칙이란 것은 일단은 겸허하게 아직까지 확인되지 않은 사항은 끝까지 지켜봐야 되겠다라는 것이 모범 답안일 텐데 워낙 초장에 뭐랄까요.
예.
좀 정치적 공세가 강해지니까 이에 대한 차단을 하겠다는 취지에서 이야기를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두 분은 의견 일치가 쉽게 거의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
오늘 뭐 이제 방송에서는 이제 처음 뵙습니다만은 우리 표창원 의원님, 저도 뭐 정말 어느덧 삼선이 됐고 이렇습니다만은 아까 방송 전에도 그런 얘기 했어요.
표창원 의원님이요? 예. <laughs> 예.
정말 좋은 정치 한번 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
아, 갑자기 왜 서로 간에 또 칭찬하시는 분위기로.
예. 아니 저희가 사실 또 동갑입니다.
<laughs> 아니, 아, 그러세요?
예, 갑자인데,
아, 또 주제와 관련 없는 얘기를 또. <laughs>
국민들이 지금 원하는 정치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말씀 드린 거죠, 뭐.
알겠습니다. 그 특검 가자는 주장은 요거는 지금 검찰 수사 중이잖아요.
예.
여당에서는 검찰 수사를 지켜보자는 건데 특검을 가자 이거 계속 가시는 건가요?
뭐 원칙적으로야 특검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일선 검찰의 검찰 수사가 제대로 되지 않을 경우에 또는 제대로 검찰 수사가 진행되기 어려운 조건, 예를 들면 청와대가 직접적으로 관여가 돼 있다든지 이런 경우에 이제 특검을 주장하게 되죠.
어떻게 되는? 예. 예, 예, 예. 네. 예.
근데 지금 벌써부터 이제 사실은 청와대 민정수석실 또 인사수석실 이렇게 연루가 됐다면 특검 필요한 게 아니냐라는 목소리가 이제 야당에서는 강하게 지금 나오고 있죠.
예. 네. 실제로 예.
왜냐하면 그 김경수 지사의 드루킹 사건만 해도 그렇잖아요. 처음에는 그 수사 당국이 굉장히 늑장 수사를 했어요.
네.
제가 그 드루킹 조사 단장을 했었잖아요.
네.
우리 당에서. 그런데 왜 이렇게 늑장 수사를 할까? 지금 돌이켜보면은 늑장 수사를 할 수밖에 없는 조건이었어요. 왜냐하면은 그 권력의 핵심 인물들이 연루돼 있다 보니까. 그런데 결국은 특검 넘어가서 김경수 지사가 지금 법정 구속까지 되는 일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물론 그것도 이제 최종심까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그런 차원에서 청와대 핵심이 청와대 수석실이 연루가 됐다면 특검으로 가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는 거죠.
네. 특검 얘기에 대해서는, 예.
그래서 현재 지금 서울 그 동부지검이 이제 수사를 하고 있는데 정말 잘해주길 바래요. 없는 거를 있다고 이렇게 해달라는 게 아니고 있는 그 실체적인 진실을 밝혀줘야죠.
예, 그 특검 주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표창원 의원님은?
너무 자주 특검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좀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 사안 역시 현재까지는 뭐 김영우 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 어떤 검찰 수사에 대한 지장이나 방해나 권력적인 개입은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예. 예. 예.
더군다나 민정수석실은 전혀 관련이 없는 것으로 현재까지는 아직까지는 관련된 것이 나온 것이 전혀 없고요.
예.
그리고 특히 검찰의 현재까지의 수사 방향을 보면 가히 유죄 추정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할 정도로 일단 전 장관 출국금지 명령 바로 내렸고요.
예.
그리고 대단히 적극적이고 강하게 수사를 하고 있고 뭐 피의사실 공표에 해당될 정도의 그 수사 진행 사항들 계속해서 공개를 하고 있거든요.
네.
이런 상황이라면 사실 특검 얘기는 부적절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네, 한번 결과를 지켜보시죠.
예. 야, 예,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 다음 얘기로 넘어갈게요. 지금 뭐 시간이 많지는 않지만 자유한국당 전당대회 어떻게 잘 되고 있다고 보십니까, 김영우 의원님?
저도 이제 과거에 전당대회 출마도 했었어요. 제 재선 때.
예.
근데 이제 전당대회라고 하면 다양한 목소리가 이제 그 분출돼 나오는 그 과정입니다.
예.
그리고 새로운 지도부가 탄생된다고 하는 것은 정말 그 산고의 진통이죠. 산고죠, 산고.
예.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그 어려움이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어제 다행히 부산, 울산, 경남, 제주
예. 합동연설이에요?
합동연설회가 있었는데 얼마 전까지 있었던 야유나 고성이나 이런 것이 어제는 그래도 좀 잦아들었다 그래요.
예. 네.
좋은 현상이고 아무튼 새로운 지도부를 구성하기 위한 몸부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국민들이 원하는 정치, 국민들이 원하는 컨벤션을 해야 되겠죠. 예.
표창원 의원님은 사실 이제 남의 당 얘기긴 하지만은 <laughs> 정치인으로서
<laughs> 예.
<laughs> 남의 당.
네. <laughs>
<laughs> 이 관전평을 좀 하신다면 어떻습니까? 자유한국당의 지금 전당대회 분위기라든가
많이 아쉽죠. 많이 아쉽고, 사실 뭐 남의 당이긴 하지만 저는 사실 대한민국 정치 전반이 좀 국민으로부터 신뢰를 많이 얻었으면 좋겠고, 우리 뭐 BTS나 손흥민이나 김연아 선수처럼 전 세계의 모범이 되는 정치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크거든요.
어떤 부분이 아쉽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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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전당대회 역시 외신들도 이제 취재를 해 갈 텐데 하나의 컨벤션이고 잔치잖아요.
예. 예.
그리고 뭐 경쟁이 치열하긴 하지만 그러면 그 내용 컨텐츠는 어떤 정치의 꽃이어야 잔치여야 해요.
예.
월드컵 올림픽처럼 1년 내내 또는 2년 내내 임기 내내 해왔던 그런 노력들과 정책과 앞으로의 비전들이 막 펼쳐져야 할 장치여야 할 텐데 이건 너무 소위 말한 막말이라든지 특히나 뭐 피해자들의 가슴을 아프게 만드는 역사 왜곡이라든지 이런 것마저 극단적으로 동원되는 상황은 조금 너무 아쉽습니다.
예. 그 전당대회에서요.
네.
결국 지금 사람들이 언론에서도 마찬가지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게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입장들이 가장 이렇게 핵심 어떤 의제로 떠오르고 있어요.
그렇죠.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자유한국당으로서도 이게 바람직한 상황인지.
이거는 뭐 바람직 안 바람직을 떠나서 그 현역 대통령이 현직에 있을 때 그 헌재 판결에 의해서 탄핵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예. 네.
정말 전례 없던 일이잖아요. 우리 그 현대사에서 엄청난 이런 정치적인 사건이었기 때문에 또 그 대통령을 배출한 우리 당으로서는 논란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사실은.
네. 예.
이것에 대한 어떤 판단, 또 이게 또 단순히 어떤 정치적이고 법적인 판단 이외에 정서적인 판단들을 또 한단 말이죠, 당원들은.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이 사안을 바라보는 서로 다른 시각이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좀 있다.
예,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있어요.
예, 예,
근데 이것을 우리가 극복을 사실 해야 됩니다. 예, 결국 헌재 판단은, 헌재 판결은 이미 내려진 판결이고 이것을 현실적으로 뭐 뒤집을 수 있는 현실적인 수단과 방법도 없습니다.
예.
솔직히 말씀드려서.
네.
이제는 역사적인 판단만이, 역사적인 평가만이 남았겠죠. 근데 우리 당으로서도 이것을 극복을 하고 이제 미래 비전을 가지고 경쟁하는 게 옳다. 그리고 모든 당내의 다양한 그 생각들을 하나로 녹여내는 그것이 이제 새로운 지도부가 해야 될 리더십입니다.
예. 예.
그렇게 봐야 되겠죠.
근데 이제 아니 뭐 할 얘기는 많지만은 <laughs> 예, 너무 길어서 근데 이 전당대회에서요, 문재인 대통령 탄핵 얘기가 나왔단 말이에요.
뭐 하세요. <laughs>
공식적인 석상에서요. 저 표창원 여당 입장에서는 이거 어떻게 받아들이고 계십니까, 표창원 의원님?
네. 그래서 뭐 여당 입장이라고 말씀드릴 것도 아닌 것 같고요. 국민의 상식선에서 참 그런 말이 왜 나오느냐라는 좀 의아심이 들고요.
예.
사실은 뭐 김영우 의원님도 계시지만 탄핵 이후에 새누리당에서 뭐 소장파, 탄핵 찬성파 의원들이 갈라져 나오셔서 바른정당을 만들었을 때 사실은 그 바른정당이 끝까지 버텨내서 보수의 혁신을 이뤘어야 합니다.
네.
그런데 현실적 어려움 앞에서 지지율이 오르지 않고 하다 보니까 다시 복당을 하시면서 이 박근혜 전 대통령과 탄핵 문제에 대한 정리가 안 된 거예요.
네.
역사적 정리가 안 되고 어떻게 할 것이냐, 그냥 유야무야 우리 함께 갑시다라니까 지금까지 온 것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친박 계열에서는 당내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결국은 아킬레스건, 복당파의 아킬레스건을 건드릴 수밖에 없는 거고, 당신들은 지금 그동안 뭐 했느냐, 우리 지난 정권 어려웠을 때 아무것도 한 거 없지 않느냐.
네.
복당파 의원분들은 탄핵에 대한 그 과거에 어떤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그러한 입장에 대해서 사실 수긍하기 어려우신 거고요. 이걸 그냥 미래를 보자라는 말씀만으로는 봉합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가운데 특히 이제 친박파들께서 하실 수 있는 거는 현 정권에 대한 공격, 그것을 통해서 당내에서의 나름대로의 그 지지를 얻기 위한 노력들을 하시다 보니까 뜬금없이 갑자기 현직 대통령에 대한 그런 근거 없는 탄핵 주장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예.
그 현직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물론 우리가 쉽게 언급을 하거나 주장을 하는 거는 좋진 않겠죠.
예, 김영우 의원님, 예.
예, 또 국민들이 뽑은 대통령임에 틀림이 없지 않습니까?
예. 네.
다만 지금 환경부 블랙리스트도 그렇고 또 이제 산업통상자원부 블랙리스트 얘기까지 지금 막 나오는데 이런 것이 축적이 되고 이런 것이 국민들의 공분을 사면 그것이 또 정치적으로 탄핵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잘못하면. 그러니까 검찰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져야 되는 게 우선이고요. 그 사실이 밝혀지는 게 우선이죠.
예.
그래서 이것은 뭐 처음부터 탄핵을 예견하거나 바라는 것보다는 네, 이런 것이 잘못 쌓여져 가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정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현 정부도 국민을 좀 통합시키는 그런 정치를 해주기를 좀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에는 정책 얘기 좀 했으면 좋겠네요, 진짜로.
네.
예, 예. 그런 날이 오기를 바라면서 자, 오늘 최고의 정치 마무리하겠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유한국당 김영우 의원, 더불어민주당 표창원 의원이었고요.
감사합니다.